이렇게, 이렇게 하고 계세요. 두 번째 어, 참가자인데요. 우즈베키시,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셨습니다. 만수르 씨입니다. 이분은 어, 어릴 때부터 한국 역사 드라마를 많이 보셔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굉장히 어, 많은 흥미와 어, 관심을 갖고 있다고 그래요. 이야기 주제도 광주 그리고 민주화 운동입니다. 자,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만수르 하면 막 돈과 관련된 부자 뭐 이런 거 했는데 소감, 예, 소감이 너무 멋집니다. 아살롬 알레이쿰. 예, 예. 하, 정말 외국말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다 조사를 했는데 어려워요. 음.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스물네 살 청년 만수르라고 합니다. 여기 사람들은 제 이름을 들으며 웃습니다. 어느 나라의 대단한 부자 이름과 같다고 해서 그런답니다. 아, 저도 부자같이 보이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광주 외국인 노동자 지원센터에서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저희 한국어 선생님께서 어떤 영상을 보여주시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내용은 충격적이면서도 온 몸에 전기가 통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돌돌 뭉치어서 군인들에게 맞서 싸우면서 다치거나 죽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중에는 학생들도 있었고 우리 옆집이나 앞집에 사는 것 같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군인들은 그런 사람들에게 총을 쏘거나 마구 때리고 잡아갔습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네, 그것은 바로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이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한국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춘몽, 장보고, 대장금 등 역사 드라마를 아주 흥미롭게 보았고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관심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그동안 제가 전혀 알지 못했던 이야기였습니다. 아, 광주 시민과 전남 도민들의 죽음을 무릅쓰고 민주화를 위해 싸웠기에 지금의 광주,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일팔을 알게 된 후에 저는 아, 오일팔을 알게 된 후에 저는 아, 광주 사람들은 다시 보이고 김남로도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친구들이 만수리 한국에 사는 게 어때? 한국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라고 종종 물어봅니다. 그때마다 저는 한국에서도 광주가 제일 좋고 광주 사람들은 최고라고 합니다. 친구들은 한국어를 몰라도 저는 어메 광주가 최고란 게? 라고 말합니다.
저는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그 노래가 들으면 같이 흥얼거리게 되고 지금 그런 사람들과 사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야, 정말 이, 이 자리에서만 듣기가 너무 아까운 이야기. 예, 전 광주 시민들이 좀 들었으면 좋겠다. 대한민국 시민들이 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제도 어, 검찰 개혁을 예, 외치면서 서울과 광주에서도 했는데요. 야, 님을 위한 행진곡. 이게 지금 홍콩에서도 한번 같이 불려졌던 노래잖아요. 아, 너무 감동입니다. 이제 좀 긴장이 좀 풀렸습니까? 네, 아, 심장이, 네. <laughs> 야.